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청년 형제자매 여러분, 여기는 유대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가장 찾고 싶은 바로 통곡의 벽입니다. 여기서 많은 그 대민들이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그들이 기도하면서 모이고 있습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왔는데 그들은 아직 메시아가 오지 않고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들의 기다림이 정말 헛되지 않도록 우리 많은 단기 팀들이 와서 예수 그리스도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메시아이심을 선포하는 강력한 진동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말라기서 1장 11절에 말씀하시기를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나의 이름이 온 이방인들 가운데 높아지리라. 말라기 1장 11절에 말씀하시는데 지금 수많은 이방인들, 우리 한국 사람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이들이 예수를 영접할 수 있도록 계속 단기선교팀 알리아 운동, 더 많은 유대인들이 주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가 애쓰고 수고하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예수 주님이 말씀했죠. 나의 남은 고난을, 바울이 고백하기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운다. 이 말은 그리스도의 고난이 부족하다 그것이 아니라 마지막 선교, 마지막 수많은 영혼 구원을 향해서 우리 고난이 필요한데 우리가 그 고난의 수고를 감수하면서 수많은 영혼이 주께 돌아오는 전도의 고난, 복음 전도의 고난이 우리 안에 즐거움으로 성령 안에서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 남은 고난을 채울 수 있는 음성을 주는 예루살렘의 회복을 향해서 담대히 쓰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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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